이 정월대보름을 맞아서 아주 특별하게 준비했다는데 맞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맞죠?
맞죠?
예, 예, 예.
<laughs> 네, 맞습니다. 대보름 하면 이제 본격적인 영농철을 앞두고 저희가 마을의 안녕과 평화를 비는 민속놀이를 함께 즐겨 하잖아요. 거기다가 대보름처럼 풍성한 또 한 해를 보내기 위해서 겨울철에 구할 수 있는 음식들을 모아서 풍성한 식사도 즐기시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안녕과 평화를 위해서 미리 민속놀이와 함께 세시풍속을 즐기고 왔거든요. 과연 어떻게 즐겼는지 달아달아, 밝은 달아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네.
달아달아, 아
또 나왔네요.
오.
밝은 달아, 아 이태백이 놀던 달아.
구수한 느낌이 좀 날라고 해요. <laughs>
이분 누구시죠?
이분은 이 마을 풍물단 단장님입니다.
아, 이 총각 춤 잘 추네. 아, 깽가리 좀 쳐봤나?
깨가리 쳐봤죠?
상문으로 돌렸어?
상무도 돌려봤죠.
아이고, 잘했네. 그럼 잘 됐네. 그러면은 며칠 후에 우리 대보름 행사에 준비 또 할 게 많고 하니까 우리 마을을 한번 신명하게 한번 돌아보세요.
돌아보세요.
그럽시다.
달아달아, 아 밝은 달아, 미리 만나는 정월대보름 지금 시작합니다. 자, 이곳은 공주 이인면에 있는 마을 복지회관인데요.
오, 대보름을 맞아서 이 단원분들이 공연을 준비하시나 보네요.
오.
방금 하신 게 뭐예요? 너무 신나고 멋지던데?
아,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바로 정월 대보름 대표 풍습 중 하나인 지신굿이야.
네.
지신굿. 지신을 깨우기 위한 행위. 지신을 깬 후에는 우리가 지신 밟기를 하지. 예, 지신 밟기. 예. 지신 밟기가 뭔지 알아?
지신밟기 저 잘 모르겠어요.
지신 밟기도 몰라?
모르죠.
지신 밟기란 정초에 지신을 깨워서 악귀를 쫓이고 마을 안녕과 풍년 풍작을 기하고 가정의 다복을 기하는 민속 놀이의 하나야.
네. 아, 그럼 일단 지금 저희가 지신을 먼저 깨우고 그다음에 이제 지신을 밟아서 안녕을 기원하러 가야겠네.
예. 아, 그렇지, 그렇지.
그럼 저도 어떻게 복 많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렇지. 받을 수 있지. 아, 그건 내가 얼마든지 빌어주지.
그러면 일단 굿부터 한번 해볼까요?
아, 좋지요.
시작하시죠.
예.
<laughs> 지신밟기, 이렇게 풍물을 선두로 지신풀이 가사를 창하고요. 뒤를 이어 춤과 익사의 재주를 연희하는 민속놀이인데요.
인니는 정룡이요 동구 오말리베 코로다 중남산은
오, 고사도 지내는 거예요?
네, 마을의 지신과 우물, 장독대, 부엌신 하나하나 깨워서 액운을 쫓고 행운을 비는 축원 고사입니다.
안산비곡천 관악산 화산 비춰 동작도 소고마가. 한 30명 단원이 주축이 이루어져 가지고 동네 안녕과 발전을 위하고 가정의 행복을 위하고 평화를 위해서 우리가 계속 발전시키고 앞으로 이것을 계속 꾸준히 이어나갈 수 있게 이렇게 우리가 계속 이어나가면서 우리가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대보름 아침이 되면 이렇게 면사무소와 관공서를 시작으로 13년째 지신밟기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모든 집들을 다 찾아가나요?
21개 부락 중에서 오라고 요청하는 곳 위주로 방문하신다고 합니다.
음.
예약도 받으시나요?
예약도 가능할 거예요.
문 여셔 문 여셔 수문장 문 여셔 개문하면 만동내라 복 많이 받으소서.
개문하면 만동네, 이렇게 대문 굿부터 시작해서 이어지는 장소는 바로 우물인데요.
오.
근데 요즘엔 우물이 잘 없잖아요.
오. 맞아요.
그래서 대신 수도가를 찾아서 한다고 합니다.
아.
음.
물 주셔 물 주셔 유왕님 물 주셔 동해 물도 끓으시고 서해 물도 끓으시오 맑은 물만 주옵소서.
오.
우와.
<laughs>
와, 이제 다음 장소가 궁금한데요? 어딘가요?
여기도 중요합니다. 장을 보관하는 장독대로 이동을 합니다.
두루세 두루세 탄산잡기 두루세 칠장 간장 청수염 부정잡기 두루니 소원성취하소서.
아.
이어서 부엌 구석구석을 돌며 부정 잡기를 누르고 소원 성취를 기원하는데요.
일상생활에 생활을 해나가는데 잡기가 끼지 않게끔 정초에 이렇게 우리가 새소리를 내가면서 악기를 물리쳐주는 겁니다.
시끌벅적하게 주민들이 한데 모여서 액운을 쫓아주는 거네요.
네, 겁날 게 없겠더라고요.
음.
예, 저희 온 동네가 다 평안하고 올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건강하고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만사도 대길하고 백사가 여일하여 그저 마음과 뜻과 잡은 대로 소원 성취하기를 발원하는 바입니다.
미리 만나는 정월대보름 두 번째 장소는 세종특별시에 있는 한 사찰입니다. 주지 스님! 스님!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제가 오늘 영평사에 공양을 하러 왔는데, 그리고 좀 있으면 이제 정월대보름이잖아요. 또 이 영평사에서 정월대보름을 체험할 수 있는 곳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게 또 있을까요?
예, 우선 오곡밥이 유명하고요.
네.
그리고 달집태우기, 또 우리 불교 전통 그 의식인 낙화 의식이 있습니다.
공양을 먼저 하고 싶은데
공양 중요하죠.
우선 금강산도 식후경이니까 예, 오곡밥 먹으러 갑시다.
공양은 어디 가서 하면 될까요? 네. 가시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정월대보름에는 이 오곡밥 꼭 먹어야죠.
네, 대보름의 대표 음식 바로 오곡밥과 겨우내 저장해뒀던 말린 나물들인데요.
사찰에서 또 이제 진짜 제대로 된
저
와, 그러게요.
나물들이네요.
나물은 녹두나물인데 숙주나물이라고 그러죠. 요 까만 그거는 취나물이에요. 작년에 채취해서 삶아서 말렸던 것이고, 이건 가지나물 역시 작년에 저장한 것이고, 시금치 이거는 겨울에 잘 자란 싱싱한 것이고, 이거는 토란줄거리인데, 토란줄거리는 이렇게 이제 들깨하고 들깨 가루하고 이렇게 요리를 하는 거예요.
와.
이 말린 나물들이 정말 맛있잖아요. 씹는 식감이 또 쫀득쫀득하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찹쌀, 차조, 팥, 수수, 콩을 넣은 오곡밥도 고소한 맛이 정말 별미입니다.
이렇게 또 잘 챙겨 먹는 또 다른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풍년을 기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곡밥을 해 먹었다고 그래요. 자연의 도움에 감사드리고 그리고 수고해준 모든 분들에게 감사한 마음으로 공양을 하면은 맛 없다 있다 얘기 못하지.
네. 아, 그 마음을 다 안다면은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거네요.
그러면
반찬 투정했던 제가 너무 잘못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laughs> 한 해 농사가 시작되는 이 시기, 다양한 곡식과 나물을 즐기며 영양을 보충할 수 있겠더라고요.
오, 근데 백종원 리포터 아주 맛있게 잘 드시네요.
네, 다양한 곡물, 나물을 먹고 올 한 해 다들 건강해지면 좋겠습니다.
아, 예. 어우, 진짜 보름달 같이 잘 드셨네요.
오. <laughs>
오, 이거는 달집 아니에요?
<gasps> 오.
예.
네, 이거는 대보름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소위 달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달집이요?
정월 대보름날 불을 붙이고 그리고 소원지를 써서 달님께 내 소원을 달님께 올리는 그런 우리 민속 행사죠.
네. 풍요의 상징 대보름을 보며 불을 피워 정화의식을 하는 달집 태우기.
올해도 지역 곳곳에서 달집 태우기 행사가 열리더라고요.
맞습니다. 저도 시청자분들의 행운을 비는 소원지를 작성해서 달집에 끼웠는데요.
네네. 여기 있는 모든 소원들이 다 잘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까 수행평가 만점.
달님에게.
<laughs> 예.
네.
<laughs> 저도 달님에게 미리미리 빌어봅니다.
이거는 뭐예요?
숯가루를 채운 한지주머니로 만든 낙화봉인데요.
예, 예.
재앙을 소멸시키고 복을 기원하는 불교 의식
오.
아.
낙화법, 올 정월대보름에 놓치지
와.
우와.
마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와. 멋지네요.
네, 이어서 대보름을 미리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공주의 한 공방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여기 뭔데 저렇게 소리 많아요?
전통주입니다.
아니, 저는
와!
종류가 저렇게 많아요?
오늘 정월대보름 이 체험하러 왔는데 전통주가 정월대보름이랑 뭐가 좀 상관이 있나요?
네. 오, 있죠. 있습니다. 귀바기술. 정월 대보름날 새벽에 차갑게 마시게 되면은 귀가 밝아지고 1년 내내 좋은 소식을 듣는다고 해서 귀바기술이라고.
오.
귀발 기술로 사용할 담금주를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궁금하네요. 담금주는 어떤 재료를 써서 만드나요?
자, 담금주 종류로는 과일로 만드는 과일주, 약재로 만드는 약주, 그리고 꽃주가 있는데요. 시음을 해보니까 저는 약주가 제 취향에 맞더라고요.
음.
약주에 들어가는 재료를 좀 추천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추천을 드리면 공주하면 이제 밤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밤을 준비했는데 이 밤으로 담는 거 어떻게 써요?
요 밤으로요?
네.
근데 이 밤 안에 있는 알밤이 술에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알밤도 들어가지만 저는 메인이 이 밤 껍질, 율피입니다.
아, 사실 껍질에 좋은 게 다 들어가 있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이게 약주에 과일주가 더해진 거네요. 예.
맞아요. 진짜 그럼 약주를 이제 밤 껍질 넣어서 만드는 거죠?
네, 밤의 고장 공주답게 밤을 넣는데요. 밤 껍질 율피에 쌉싸름한 맛을 잡아주기 위해서 말린 과일들을 첨가하기로 했습니다.
와, 이거 진짜 궁금한데요.
어.
혹시 딸기도 잘 맞을까요?
오, 네.
오.
딸기를 넣게 되면은 딸기 향이 아까 딸기 향 좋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대로 나올 거예요.
음.
저는 딸기 향이 좋더라고요. 향을 더해줄 말린 딸기에 말린 파인애플도 한 조각 더해줬는데요.
오, 파인애플 어떤 맛일지 궁금해요.
야, 조합이 특이하네요.
<laughs> 그러게요.
이렇게 만든 술이 진짜 처음이죠.
파인애플도 그
네.
예.
파인애플 향이 그대로 술에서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사과 같은 경우에도 넣으시면은 사과 향보다는 이제 달달함이.
오.
저는 모든 술에 레몬을 꼭 넣어주라고 하거든요.
야, 나만의 담금주네요.
레몬을 넣었을 때 술이 훨씬 깔끔해지는 게 있어서.
네.
레몬은 한 2개 정도?
레몬은 아니요, 한 6조각.
6조각.
네.
아, 우리 대표님이 재료를 아끼시는 스타일이 아니네.
재료를 이제 많이 넣어야지 술 맛이 진해져요. 진해지고 훨씬 더 맛있어져요. 깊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재료를 많이 넣거든요.
자, 그리고 설탕 대신 술에 잘 녹는 빙탕을 살짝 첨가하고요.
빙탕이요?
이제 증류수 넣어야겠죠. 예, 오, 진짜 가득 채웠네요.
오. 아, 그러게요.
네, 맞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습니다.
뭐죠?
술 가득, 가득.
가득 넣는 게.
이렇게 해도 돼요?
가득.
넘치지 않아요?
아.
아.
네, 여기서 과일이 술을 흡수하기 때문에 가득 채워주셔야 돼요.
짜잔! 저의 귀밝이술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어머.
와, 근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지금 먹고 싶지만 이제 또 대보름 때 먹어야 되잖아요.
네. 안 됩니다. 숙성 기간이 있습니다.
아니, 대보름 술인데 숙성 기간이 얼마나...
예, 기본 2달 반 있다가 드셔야 돼요.
아.
야,
<gasps>
이 담금주는 저희가 내년에 기약을 해야 돼요.
내년 대보름까지 어떻게 기다리나요?
아니, 이 정도면 크리스마스 때 했어야죠.
<laughs> 그러니까요.
예? 아, 너무 아쉽네. 아무튼 기대하겠습니다.
근데 대보름에 또 이 귀밝이술 말고도 저희가 또 해야 되는 게 있다고 들었는데
네.
있습니다.
어떤 걸 또 해야 되죠?
얘가 또 부르게 되는데, 예, 깨야죠. 부럼을 깨야죠.
아, 부럼.
음.
아, 근데 이건 사실은 네, 호두가 아니면 <laughs> 괜찮아요.
안 되겠습니다.
밥은.
네. <laughs>
아, 땅콩으로.
땅콩.
예.
시청자 여러분, 밝은 보름달 보며 소원도 빌고 즐거운 정월대보름 보내세요.
즐거운 정월 대보름 보내세요.
달아달아, 밝은 달아, 대보름 둥근 달이 올해도 높이 뜨고 그 모습 변함없음에 님 본 듯 반갑구나. 우리 고유의 명절 정월대보름, 가족과 함께 재미있는 세시풍습을 즐기며 즐거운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사실 정월대보름이 이게 사실은 좀 저평가돼서 그렇지 이 한가위 그리고 설과 더불어 우리나라 3대 명절이긴 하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사실은 이렇게 제대로 준비한 건 저희가 영상에서는 처음인 것 같아요. 이사는 일단은 지신밟기 했고요.
네.
그다음에 오곡밥이랑 나물 먹었고 마지막에 귀밝이술, 거기다 부럼까지 그냥 세트로 쫙 했는데 그래도 이제 그 아무래도 이제 집집마다 이제 준비를 하잖아요.
수술까지. <laughs> 네. 네.
이은지 아나운서는 어떻게 좀 어떤 걸 준비했나요? 귀발기술을 벌써? <laughs> 준비를 2달 반 전에 아무도 모르게? 어?
아니, 저 공격하시려고 그러는 거죠?
아니, 진짜로.
아니에요, 아니에요.
예.
제가 그래도 결혼한 지 꽤 됐는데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요.
네. 그렇죠. 꽤 됐죠. 예, 예.
오곡밥 같은 경우에는 오곡을 약간 <laughs> 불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엄마가 하죠. <laughs> 엄마가 하는 거 아니에요?
약간 불린 다음에 밥을 하고 <laughs> 나물 같은 경우에는 약간 말린 나물 사가지고 참기름이랑 뭐 소금이랑 마늘 넣고 조물조물 무치면은 얼추 그게 편하죠.
예, 예. 왜 물어봐요? <laughs> 아니냐고. 밥을 하고. 예. 예. 반찬 가게에서 사오는 것 같은데. 아, 예, 편하고. 예, 그 다음.
<laughs> 그리고 부럼 같은 경우에 사서 이로 깨면 되는 거잖아요.
깨는 건 잘할 것 같아요. 앞에 거는 모르겠는데 깨는 건 잘하겠네.
깨는 거 잘하죠. 깨는 거 잘하죠. 사실 그나저나 저는 가장 <laughs> 관심 갔던 게 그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귀발 기술 같은 경우에 제 귀가 쫑긋하더라고요.
예, 예. 네네, 예.
요즘 술을 잘 못 마셔서 그런데 아우, 백종원 리포터가 뭐 딸기도 넣고 파인애플도 넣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너무 신기해. 맛을 못 봤잖아요, 같이.
그러니까요.
네, 저도 지금은 그냥 진짜 보기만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맛이 너무 궁금한데 사실 제가 만든 이 정월 대보름용 담금주가 2달 반 이상 푹 숙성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꼭 2달 반 뒤에 우리 이은재 아나운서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오!
그리고 박현민 리포터한테 선물을 꼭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저는.
선물 준비했죠. 왜냐하면 또 저의 영웅이시기 때문에 제가 선물을, 네, 영웅이에요.
저도 제 것도. 아, 제가 영웅이에요? 제가 영웅이에요?
갑자기요?
아, 죄송한데 제가 뭘 했다고 영웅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방금 정했는데 그래서 선물을 직접 드리려고 준비를 했어요.
아, 방금 정했어요. 아, 선물을
뭐예요,
잠시만요.
준비하려고 갖고 왔어요.
이렇게
뭐예요?
아, 잠깐만, 하트 꺼내고 이러지 마요.
하트네.
요거는 일단 다시 넣어놓고 <laughs> 사실 정월 대보름용 선물로는 제가 더위를 준비했습니다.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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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괜찮아요.
더위.
아,
제 더위를 좀 사가 주세요.
더위를.
영웅에게.
네.
아, 그래요. 더위를.
네.
아, 제가 뭐 추위, 더위 양쪽으로 다 타는 걸로 아주 유명한데, 아, 일단 알겠습니다. 이 더위 제가 받고, 저만 갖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네. 네네.
예, 등에 땀띠가 얼마나 많이 나는데. 이 더위를, 이 생방송 투데이에서 가장 참한 리포터인 우리 박현미 리포터한테 이거 넘겨도 될까요?
아.
아, 예.
이렇게 더위.
예, 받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아, 저 시상식이 아니에요.
<laughs> 예, 아, 예.
시상식이 아니에요.
예, 올 한 해 정말 겨울을 따뜻하게 덕분에 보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예, 예.
저는 이번 영상을 보면서 다가오는 정월 대보름에 올해는 이 낙화를 보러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네네네.
아까 영상이 정말 한 1초, 2초 정도 잠깐 나왔는데 정말 너무 아름다웠거든요. 이 낙화를 보면서 한 해 이 액운도 좀 태우고 그리고 한 해 평안과 복도 좀 빌고 남자친구를 좀 생기게 해주세요. 뭐 그런 소원도
네네네.
오.
예, 예.
빌면서 그런 화려한 낙화를 좀 함께 보고 싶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더위도 많이 가져가셔야죠.
아, 예, 그럴게요.
<laughs> 더위도 타시고, 예, 예, 예.
예.
네. 제가 그럼 이 남자친구의 기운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예.
자, 그리고 올해 특히 지난 14일이었죠. 저희 국내에선 유일하게 불교 낙화법이 세종시에 있는 무형문화재로 첫 번째로 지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의미가 굉장히 큰데요. 자, 그리고 다가오는 24일에는 저희가 대보름을 맞이해서 달집 태우기와 함께 낙화 축제가 열리니까요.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행사에 참여하셔서 오곡밥과 나물도 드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정월대보름을 뜻깊게 함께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